자, 이번 글자는 여기까지가 같은 글자가 보이지요. 자, 요 글자는 요 글자의 뜻만 이해하면은 글자는 그렇게 어려운 글자는 아닙니다. 자, 밑에 있는 글자가 발을 이렇게 그려놨죠. 그 위에 있는 모양새는 옛날에 글자가 뭐 요런 형태로 써있던 글자입니다. 요 모양이 뭐냐 하면은 요것은 옛날 모양새를 더 그리면은 요런 어떤 풀무를 그린 글자입니다. 이런 풀무를 갖다가 이렇게 발로 밟는 풀무를 의미한다 하는 뜻입니다. 발로 밟는 풀무는 바람을 넣는 그런 것이죠. 풀무 이야기하자면은 이렇게 발로 밟게 되면은 이것이 쑥 내려갔다가 또다시 바람을 이렇게 내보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자, 바람을 내는 기구입니다. 풀무라는 것은 이렇게 밟게 되면은 원위치로 또다시 이렇게 원위치가 돼서 부풀어 올라오는 것인데, 자, 이제 그래서 이 풀무는 원위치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되돌아온다는 의미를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 모든 것에서 되돌아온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자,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이것은 길이란 뜻이죠. 길을 갔다가 되돌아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자는 돌아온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뜻이 돌아올 복자입니다. 돌아올 복 그럽니다. 자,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것은 이것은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것이기 때문에 다시 돌아온다는 의미가 있어서 다시라는 뜻도 있습니다. 다시 부하는 글자입니다. 요 두 가지 의미 나오기 때문에 자, 이건 좀 조심하셔야 될 글자입니다. 자, 복고, 광복. 자, 돌아온 다시라는 뜻은 부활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부활. 부활할 때 활자는 이렇게 쓰는 글자가 있죠. 그때 쓸 때는 부로 읽어야 됩니다. 복활 이렇게 읽으시면 안 됩니다. 이건 주의해야 될 글자입니다. 자, 이것도 또다시 돌아온다는 의미가 있는데 무엇이 돌아오냐면, 자, 몸에서 돌아오는 것이 있습니다. 이 몸이란 것은 자, 배를 숨을 쉬면은 배가 쑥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하죠. 그래서 저는 배복자입니다. 배복 그럽니다. 자, 그래서 고복격양이란 사자성어가 있죠. 자, 그래서 배를 두드리고 땅을 친다 하는 의미로 태평성대를 의미하는 글자죠. 자, 고복격양, 이것도 가끔 시험에 나오는 사자성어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돌아온다는 의미를 그대로 갖고 있는 글자가 있고, 이것은 옷이죠. 옷의자입니다. 옷의자가 옷의자를 자, 이렇게 쓴 글자가 자, 다시 이렇게 바뀐 글자입니다. 앞으로 가면은 옷의가 이렇게 되는 글자인데, 자, 이것을 빨리 쓰면 저렇게 글자가 됩니다. 자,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빨리 썼죠. 그 다음에 내려오는 글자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요 글자가 이렇게 붙는 글자입니다. 자, 이것은 직선으로 가 있는 글자로 바뀌어 있죠. 그래서 이 자는 옷의자입니다. 자, 옷이 다시 돌아온 것이기 때문에 옷이 겹쳐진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겹칠복 그럽니다. 겹쳐지다는 의미입니다. 겹칠복. 그래서 자, 용례를 쓰면은 자, 복사하다, 중복되다 하는 의미에서 쓰고 있습니다. 겹쳐지다 하는 겁니다. 자, 이것은 되돌아온다는 뜻이죠. 아까 되돌아올 보이고 다시 이렇게 덮어서 되돌아갔다 했기 때문에 이거는 뒤집는다는 뜻이 있습니다. 뒤집을 복 그럽니다. 뒤집힐 복 혹은 뒤집을 복 그럽니다. 뒤집히다 하는 겁니다. 자, 요것도 다른 의미도 하나 있습니다. 뒤집어서 다시 덮는 거기 때문에 덮을 부하는 글자입니다. 요게 복자입니다. 이것은 뒤집힐 복 그러는 글자고, 이것은 덮을 부하는 글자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좀 주의해서 알아야 될 그런 글자입니다. 자, 그래서 용례는 보면은 복개. 자, 우리 복개 공사를 한다. 그때 일죠. 그 다음에 번복하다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여자 이름인 덮을 아자입니다. 덮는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덮을 아라고 읽는 글자입니다. 부수자입니다. 덮을 아. 그래서 다시 덮는 거기 때문에 뒤집어서 다시 덮었다 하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은 돌아올 복자죠. 그러니까 이게 죽음시자인데 사람의 몸을 의미하는 글자입니다. 자, 몸이 갔다가 다시 온 것입니다. 자, 몸이 간 것은 옛날에 이력이죠. 이력서 할 때 옛날 일로 몸이 다시 갔다가 다시 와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사람이 갔다 온 길을 의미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자는 이력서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용례도 보면 열이 박빙 하는 용례로 쓰고 있는데요. 자, 이것은 밟을 리 하는 글자입니다. 발로 밟아간 것이다 하는 겁니다. 자, 발로 밟는 것이 또 신을 신고 밟는다 하기 때문에 신이란 뜻도 있습니다. 신리, 신는 신 있죠? 신리 하는 글자기도 합니다. 저 글자는 밟을리. 그래서 옛날에 이력서는 자기가 했던 행적을 쭉 돌아갔다가 다시 오가는 것이 요것이 됩니다. 그래서 밟을리 그럽니다.
자, 앞에 있는 글자는 향기 향자입니다. 향기를 뜻하는 글자고, 요 글자도 향기가 갔다가 다시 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향기가 확 퍼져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자는 향기복 그럽니다. 향기를 의미합니다. 향기 복자입니다. 자, 그래서 복욱하다, 복욱, 이자는 욱자입니다. 복욱하면 향기가 확 퍼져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복욱하다 하는 뜻입니다. 향기라는 이 뜻도 밑에 있는 것이, 위에 있는 것은 별한 뜻이고 밑에 있는 것은 해일자라기보다는 글자는 해일자로 썼습니다만은, 자, 이것은 그릇의 형상입니다. 그릇에다가 쌀을 올려놓는 거기 때문에 밥 짓는 향기, 그렇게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는 향기 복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가 이 자는 일어날 발자입니다. 일어날 발, 혹은 화살을 쏘는 것 때문에 쏠발 그러기도 합니다. 쏘다, 쏠발, 그 다음에 꽃이 피다 하기 때문에 필발 하는 글자기도 합니다. 자, 일어날 발, 쏠발, 필발 다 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요 위에 있는 글자가 이것도 부수자죠. 자, 이자는 걸을 발 하는 글자입니다. 사람이 걸어가는 두 발을 그렸습니다. 걸을 발자고, 밑에 있는 것은 자, 활궁자죠. 활궁자하고 창수자입니다. 자, 걸어가면서 활을 쏘고 창을 던지고 하는 것은 전쟁이 일어난다 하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일어날 발, 창을 던지고 활을 던지는 것은 쏘는 것이죠. 쏠발 그럽니다. 그 다음에 꽃이 만발하다는 때는 피다 하는 의미로 쓰고 있습니다. 필발 하는 글자입니다. 자, 용례는 발견, 남발하다 그런 뜻으로 쓰고 있고, 자, 일어나서 나갔다 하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요거는 집이죠. 자, 집에서 다 나가버렸다 하는 뜻이 됩니다. 집에서 다 나오고 아무도 살지 않으면 폐가가 되죠. 자, 그래서 이제는 폐해버린다는 뜻입니다. 폐할 폐자입니다. 폐할 폐 그럽니다. 집에서 다 나가면은 집은 망하는 겁니다. 폐할 폐. 그래서 폐광이다. 폐광자입니다. 폐광. 못 쓰는 곳을 이야기하죠. 폐광. 그 다음에 황폐해졌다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황폐입니다. 황폐. 자, 이렇게 쓰는 글자입니다.